이거 끝까지 보시면 장담합니다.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무리가 가니 가져와서. 안녕하세요, 김영호 코치입니다. 지난 시간 자유형 발차기를 잘할 수 있는 안장다리 킥 방법에 이어 안장다리 킥이 잘 이루어지기 위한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 다루어 보려고 하는데, 이거 끝까지 보시면 발차기로 인한 본인의 기록 단축 제가 장담합니다. 발차기 이미 잘한다고 지루하시는 분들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물리치료사, 헬스 유튜버들의 많은 스트레칭 영상을 유튜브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저는 수영에 최적화된 스트레칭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기억하세요. 스트레칭하는 모든 근육을 마치 삭은 고무줄 다루듯이 하세요. 삭은 고무줄을 늘려주면 어느 순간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잠깐 스트레칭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짧게 삼 초만 설명할게요. 바로 이렇게 왜 설명을 먼저 하냐면, 대부분의 수영인들이 왜 하는지 모르고 강사 선생님이 시키니까 그냥 하는데, 왜 해야 하는지 알고 원리를 이해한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올바른 방법으로 수행할 수 있고 자그마한 차이로 엄청나게 연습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 비행기 항로 얘기에서 얘기했듯이요. 저도 바로 설명 없이 시범 보이는 게 편하지만 설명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은 운동 수행 능력 향상시키고 가동 범위를 증가시키고 신체 움직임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또한 신체 기능의 회복을 증진시키는데요. 스트레칭을 할 때 항상 유념해 주셔야 될 부분이, 스트레칭을 과도하게 하면 오히려 부상을 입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칭을 할 때는 하루에 영 점 일 밀리미터씩 늘려준다고 생각하세요. 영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일 센티미터 아닙니다. 자유형 안장다리 킥을 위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발목 앞쪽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제 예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는데요. 발목 가동 범위가 좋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무릎이 거의 여기까지 기울어집니다. 오리발을 신으면 잘 나가는 이유가 물론 발보다 큰 면적이 기여하는 것도 있지만 책받침같이 말랑말랑해서 잘 휘어진다는 거죠. 만약 우리 발도 이렇게 킥을 찰 때 말랑말랑 휘어질 수 있게 유연하다면 오리발을 신은 것처럼 강한 킥을 구사할 수 있겠죠. 여러분, 발 안장다리로 하고 두 엄지발가락이 바닥에 닿을 수 있나요? 제 발꿈치 간격과 비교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아킬레스건 쪽을 늘려주고, 자, 발목 바깥쪽 스트레칭입니다. 발을 올려주시고 눌러주세요. 이때 남자분들 대부분 뻣뻣한 근육 때문에 상당히 괴로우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그런 분들은 무릎을 눌러주지 마시고 그냥 버티세요. 버티셔도 스트레칭이 되는 걸 느끼실 겁니다. 무릎 바깥쪽인데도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자, 잘 되시면 가부좌를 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잘 되면 뒤로 누워주세요. 장요근 스트레칭이 되는 거 느끼실 겁니다.
이번엔 무릎을 이렇게 산 모양으로 세우고 좌우로 바닥에 쓰러뜨려 주는데, 무릎 유연성이 안 좋은 분들은 내측 인대에 무리가 가니 몸도 같이 틀어주세요. 이번엔 누워서 한쪽 다리를 잡고 골반으로 가져와서 무릎을 축으로 하여 몸을 굴려줍니다. 참고로 이 스트레칭은 가부좌가 완전히 되는 경지에 이른 분들에 한해서 해주세요. 그렇지 않다면 무릎의 인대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스트레칭인 종아리 비복근 잘 아실 테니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내용이 길어져서 여러분이 지루해할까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수영에 도움이 되는 허벅지와 엉덩이 스트레칭을 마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다음 컨텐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